법치와 공정을 무너뜨려가면서 무조건 꼼수로 그냥 밀어붙이다 가지고 세 가닥 거미줄에 딱 걸려 있습니다. 지금 그 세 가닥 거미줄에 걸려가지고 민주당이 지금 오도 가도 못하고 있어요. 자기들 작괴를 부리다가 자성잡아 자기 포석줄을 자기가 묶인 게 민주당이에요. 첫 번째 거미줄이 뭐냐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비상계엄은 곧 내란이다. 내란을 덮어씌웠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지금 초등학교 사회책만 배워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중학교 책에 아마 나오지요? 혹시 무죄 추정의 원칙 들어봤습니까? 장동혁 의원님 판사분도 와 계십니다만은 전직 판사분이죠. 보통 판사에 의해서 형이 확정되지 않을 경우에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?